어머니.
시어머니의 장례가 끝난 다음 날입니다. 시골집 마당에는 아직 사람의 온기가 빠져나가지 못한 듯 묘하게 눅진한 공기가 남아 있습니다. 며느리는 혼자 유품을 정리하기 위해 집에 도착합니다. 문을 열자 마당 한쪽에 앉아 있는 흰 진돗개가 눈에 들어옵니다. 짖지도 않고 꼬리를 흔들지도 않습니다. 집안을 향해 몸을 곧게 세운 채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듯 앉아 있습니다. 아직도 여기 있었구나. 며느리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한 걸음 다가섭니다. 진돗개는 고개만 살짝 돌려 며느리를 확인할 뿐 자리를 뜨지 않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시어머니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물컵, 접다 만 이불, 창가에 걸린 낡은 외투. 며느리는 그 앞에서 잠시 멈춥니다. 이렇게 갑자기 가실 줄은 몰랐어요. 말을 건네보지만 대답은 없습니다. 마당으로 다시 나오자 진돗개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며느리는 물그릇을 내려놓으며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물 좀 마셔. 이제 집에 가야지. 진돗개는 냄새만 맡을 뿐 고개를 들지 않습니다. 결국 며느리는 한숨을 내쉬며 결정을 내립니다. 혼자 두고 갈 수는 없잖아. 차에 태우는 순간에도 진돗개는 저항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차가 출발하자 고개를 돌려 끝까지 집을 바라봅니다. 멀어지는 집을 붙잡듯 바라보는 시선에 며느리는 괜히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도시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많이 기울어 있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에 가로등이 하나둘 켜질 무렵이었고 며느리는 차를 세운 채 잠시 시동을 끄지 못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백미러에 비친 진돗개의 얼굴이 눈에 들어옵니다. 낯선 풍경 때문인지 아니면 지나온 길 때문인지 진돗개의 눈은 마당에서 보았을 때보다 더 굳어 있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금방이야. 며느리는 스스로에게 하는 말처럼 중얼거리며 차에서 내립니다. 문을 열자 진돗개는 천천히 내려옵니다. 하지만 발이 땅에 닿자마자 더 이상 움직이지 않습니다. 현관문은 열려 있지만 진돗개는 선을 넘지 않습니다. 집안을 바라보는 눈빛에는 경계보다 이곳이 자신의 자리가 아니라는 확신에 가까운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며느리는 신발을 벗고 다시 돌아섭니다. 들어와도 돼. 아무도 안 건드려. 조심스럽게 말해보지만 진돗개는 고개만 살짝 움직일 뿐입니다. 며느리는 억지로 끌지 않습니다.
그 선택이 지금은 더 필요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현관 한쪽에 담요를 깔고 시어머니가 쓰던 스테인리스 물그릇을 씻어와 놓습니다. 사료를 담으며 잠시 손이 멈춥니다. 이 그릇을 들고 계셨을 시어머니의 손이 떠오른 탓입니다. 이건 여기 두자. 물그릇을 내려놓자 진돗개가 다가와 냄새를 맡습니다. 하지만 혀를 대지는 않습니다. 마치 아직 마실 수 있는 때가 아니라는 듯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앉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집안의 소리는 사라지고 현관 쪽 공기만 남아 있습니다. 시계 초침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자동차 소리가 번갈아 흐릅니다. 며느리는 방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옵니다. 현관 불빛 아래 앉아있는 진돗개의 등과 바닥에 길게 드리운 그림자를 바라봅니다. 춥지는 않니? 대답은 없지만 진돗개의 귀가 아주 미세하게 움직입니다. 그 작은 반응 하나에 며느리는 괜히 마음이 놓이기도 더 무거워지기도 합니다. 불을 끄고 문을 닫으려다 며느리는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진돗개는 여전히 같은 방향을 보고 앉아 있습니다. 그 시선 끝에는 문이 있고 문 너머에는 아직 끝나지 않은 시간이 있습니다. 그 밤 며느리는 잠이 들지 못하고 진돗개는 끝내 현관을 넘지 않습니다. 반복되는 시간, 줄어드는 말. 며느리는 어느 날부터 집안에서 소리가 사라지는 시간을 알게 됩니다. 저녁을 먹고 설거지를 마치고 TV를 켰다가 다시 끄고 시계가 9시를 넘기면 진돗개는 말없이 몸을 일으킵니다. 그 행동에는 망설임이 없습니다. 하루 이틀 반복된 습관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몸에 배어있던 동작처럼 자연스럽습니다. 며느리는 일부러 모른 척 해봅니다. 소파에 앉아 리모컨을 쥔 채 현관 쪽을 보지 않으려 애씁니다. 발소리가 들립니다. 천천히, 그러나 멈추지 않고 현관 쪽으로 향하는 발소리입니다. 고개를 들었을 때 진돗개는 이미 현관 앞에 앉아 있습니다. 낮과는 다른 자세입니다. 등은 곧고 앞발은 가지런히 모여 있고 시선은 문 손잡이 근처에 고정돼 있습니다. 거기 또 거기야? 며느리는 웃음 섞인 목소리로 말을 건넵니다. 진돗개는 고개를 돌리지 않습니다. 듣지 못한 게 아니라 들을 필요가 없다는 듯한 태도입니다.
며느리는 그제야 깨닫습니다. 이 시간은 자신이 끼어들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는 걸요. 목줄을 가져와 봅니다. 오늘은 밖에 나가면 달라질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산책 갈까? 잠깐만. 목줄이 보이자 진돗개의 귀가 움직입니다. 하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며느리가 다가와 목줄을 채우자 그제야 천천히 일어섭니다. 현관을 여는 순간 진돗개의 발이 멈춥니다. 한 발은 안쪽에, 한 발은 문턱 바로 앞에 둔 채 몸이 굳습니다. 괜찮아. 금방이야. 며느리는 부드럽게 말하며 줄을 살짝 당깁니다. 진돗개는 몇 발짝 따라오지만 현관을 넘는 순간 다시 멈춥니다. 힘으로 버티지는 않습니다. 대신 아주 분명하게 더는 가지 않겠다는 의사를 보냅니다. 며느리는 줄을 늦춥니다. 잠시 서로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 말을 하며도 왜인지 스스로에게 하는 말처럼 느껴집니다. 현관문을 닫자 진돗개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앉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조금의 동요도 없이요. 그날 밤 며느리는 방에서 불을 끄지 못합니다. 현관 불빛이 꺼지면 그 아이가 더 혼자 남겨질 것 같아서입니다. 문틈 사이로 보이는 현관. 그 아래 같은 자리, 같은 자세로 앉아있는 진돗개. 그 기다림은 외로움보다 오래된 것이고 슬픔보다 단단해 보입니다. 며느리는 그제야 이 아이가 기다리는 것이 사람이 아니라 시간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아직 돌아와야 할 때라고 누군가에게 배운 시간 말입니다. 되돌아가는 길, 움직이기 시작한 기억. 며느리는 그날 아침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을 뜹니다. 잠에서 깬 건지 잠을 잔 적이 없는 건지 경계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현관 쪽을 먼저 바라봅니다. 진돗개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밤새 자세를 바꾼 흔적도 없이 마치 그 시간 그대로 멈춰 있는 것처럼 앉아 있습니다. 오늘은 다를지도 몰라. 며느리는 혼잣말처럼 말합니다. 대답을 기대하지 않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말이 공기 속으로 사라지지 않기를 어딘가에서는 바라고 있습니다. 차키를 집어들자 진돗개의 귀가 처음으로 확실하게 움직입니다. 몸은 그대로인데 반응만 먼저 옵니다. 가볼까? 며느리가 문을 열자 진돗개는 망설이지 않고 일어섭니다.
도시집에서 처음 보는 움직임입니다. 끌지도 재촉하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발을 옮깁니다. 차에 오르는 동안 진돗개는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마치 지금 가는 방향이 이미 정해져 있었다는 것처럼요. 도시를 벗어나는 동안 차 안은 조용합니다. 라디오를 켜려다 멈추고 며느리는 창밖만 바라봅니다. 고속도로를 지나 점점 길이 좁아지자 진돗개의 자세가 달라집니다. 몸이 앞으로 쏠리고 창문 쪽으로 고개를 기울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는 소리가 조금씩 커집니다. 기억나지? 말을 건네자 이번에는 진돗개가 고개를 돌려 며느리를 봅니다. 도시에서 한 번도 보지 못한 눈빛입니다. 경계도 체념도 아닌 확인에 가까운 시선입니다. 시골길로 접어들자 차 속도가 자연스럽게 느려집니다. 며느리는 일부러 엑셀을 밟지 않습니다. 이 길에서는 서두르는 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걸 몸이 먼저 압니다. 집이 보이기 시작하자 진돗개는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사이로 몸을 내밀며 차창 너머를 똑바로 봅니다. 그래, 여기지. 차가 멈추기도 전에 진돗개는 문 쪽으로 다가옵니다. 서두르지도 뛰지도 않지만 확실합니다. 돌아온 사람의 움직임입니다. 마당에 발을 딛는 순간 진돗개는 잠시 멈춥니다. 땅 냄새를 깊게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집 쪽으로 걸어갑니다. 며느리는 그 뒷모습을 보며 처음으로 깨닫습니다. 이 아이는 집을 잃은 게 아니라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거라는 걸요. 떠난 건 사람이었고 남아있던 건 기다림뿐이었다는 걸 말입니다. 멈춘 방, 열리지 않던 자리. 집 안으로 들어오자 공기가 먼저 반깁니다. 사람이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집 특유의 냄새가 아직 가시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진돗개는 신발장 앞에서 잠시 멈춥니다. 도시집에서는 망설임이었던 동작이 여기서는 확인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안쪽으로 들어섭니다. 마루를 지나 거실을 건너는 동안 진돗개는 주변을 둘러보지 않습니다. 익숙하다는 뜻도 무관심하다는 뜻도 아닙니다. 이미 다 알고 있다는 태도에 가깝습니다. 부엌 앞을 지나칠 때 진돗개의 꼬리가 아주 미세하게 흔들립니다. 며느리는 그 작은 움직임을 놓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몰랐을 신호입니다. 여기서 밥 주셨었지. 말을 꺼내자 공기만 가볍게 흔들립니다.
대답은 없지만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은 듭니다. 진돗개는 마지막 방 앞에서 멈춥니다. 문은 닫혀 있습니다. 집안의 다른 문들과 다르게 이 문 앞에는 시간이 쌓여 있습니다. 며느리는 한 발짝 뒤에서 멈춥니다. 괜히 먼저 손을 대면 무언가를 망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진돗개는 앉지도 서지도 않은 채 문 앞에 조용히 서 있습니다. 기다리는 자세가 아니라 지키는 자세입니다. 여기야? 며느리가 묻듯 말하지만 진돗개는 고개를 들지 않습니다. 대신 문 아래쪽으로 코를 가져갑니다. 아주 오래된 냄새를 확인하듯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그제야 문 앞에 앉습니다. 며느리는 그 모습에서 묘한 거리감을 느낍니다. 이 방은 아직 자신이 들어갈 자리가 아니라는 신호처럼 느껴집니다. 잠시 망설이다 며느리는 문손잡이에 손을 올립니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금속의 감촉이 괜히 낯설게 느껴집니다. 문을 여는 순간 공기가 한 박자 늦게 따라옵니다. 방 안에는 정리가 되지 않은 시간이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 접다 만 이불, 창가에 걸린 얇은 가디건, 탁자 위에 뒤집어 놓은 안경. 진돗개는 방 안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문턱 앞에서 멈춰 방 안을 바라보기만 합니다. 며느리는 천천히 안으로 들어갑니다. 바닥에 앉았다가 무릎을 세우고 다시 한번 숨을 고릅니다. 그때 진돗개가 움직입니다. 방 안 한쪽 장롱 앞까지 다가가 조심스럽게 앞발로 바닥을 긁습니다. 소리는 크지 않지만 의도는 분명합니다. 한 번, 그리고 다시 한 번. 며느리는 바로 다가가지 않습니다. 괜히 그 행동을 끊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마치 오래 준비해온 말을 지금 막 꺼내려는 사람 앞에 있는 것처럼요. 거기 뭐 있어? 진돗개는 대답 대신 다시 바닥을 긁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깊게, 조금 더 오래. 며느리는 그제야 장롱 앞에 앉습니다. 손을 뻗어 장롱 문을 잡지만 곧바로 열지 않습니다. 이 안에 있는 것이 물건일지 기억일지 아니면 아직 끝나지 않은 마음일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돗개는 그 앞에 앉아 움직이지 않습니다. 눈을 떼지도 않습니다. 며느리는 조용히 말합니다.
이제 봐도 되는 거죠? 대답은 없지만 그 침묵이 허락처럼 느껴집니다. 며느리는 천천히 장롱 문을 엽니다. 남겨진 마음, 말이 되지 못한 것들. 장롱문이 완전히 열리자 안쪽에서 눌려있던 공기가 먼저 흘러나옵니다. 오랫동안 열리지 않았던 자리의 냄새입니다. 나무와 천, 그리고 사람의 시간이 섞인 냄새. 장롱 안에는 옷이 많지 않습니다. 계절이 다른 옷 몇 벌과 깨끗하게 접힌 보자기 하나가 장롱 아래 칸에 놓여 있습니다. 진돗개는 그 자리에 앉은 채 고개만 아주 조금 숙입니다. 이미 알고 있다는 듯한 태도입니다. 처음 보는 물건을 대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며느리는 보자기를 바로 꺼내지 않습니다. 괜히 손을 대면 이 방 안의 균형이 무너질 것 같아서입니다. 대신 장롱 안을 한 번 더 살펴봅니다. 장롱 안쪽 벽에는 연필로 적어둔 날짜 하나가 보입니다. 작고 희미해서 자세히 보지 않으면 지나칠 만큼입니다. 며느리는 손가락으로 그 날짜를 짚어봅니다. 이미 지워진 시간 위를 다시 더듬는 느낌입니다. 그제야 보자기를 꺼냅니다. 천천히 소리가 나지 않게 보자기를 들고 돌아서려는 순간 진돗개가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방 안으로 들어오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조심스럽게, 그러나 망설임 없이 며느리 곁으로 다가옵니다. 괜찮아. 며느리는 무의식적으로 말합니다. 진돗개를 향한 말이면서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바닥에 보자기를 내려놓자 천이 살짝 부딪히는 소리가 납니다. 그 작은 소리에 진돗개의 귀가 움직입니다. 보자기를 푸는 손이 잠시 멈춥니다. 여기서부터는 되돌릴 수 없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며느리는 숨을 한번 고르고 천을 젖힙니다. 안에는 사진 몇 장과 접힌 종이 한 통이 놓여 있습니다. 종이는 여러 번 접었다 펼친 흔적으로 모서리가 부드럽게 달아 있습니다. 사진을 먼저 집어듭니다. 젊은 시절의 시어머니가 마당에 앉아 웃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지금보다 훨씬 어린 진돗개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렇게 웃으셨구나. 며느리는 사진을 내려다보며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진돗개는 사진에서 눈을 떼지 않습니다. 사람의 얼굴이 아니라 그 옆에 시간까지 보는 것처럼요. 마지막으로 편지를 집어듭니다. 겉봉은 없습니다. 바로 꺼내 읽을 수 있도록 처음부터 접어둔 모양입니다.
편지를 펼치자 글씨가 눈에 들어옵니다. 또박또박, 그러나 힘이 많이 들어간 글씨입니다. 며느리는 첫 줄을 읽고 곧바로 다음 줄로 내려가지 못합니다. 말로 하지 못해서 이렇게 남긴다. 그 문장 하나로 방 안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며느리는 편지를 무릎 위에 올려두고 한동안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글씨가 아니라 그 문장을 쓴 사람의 시간을 떠올리며요. 진돗개는 며느리 곁에 앉아 몸을 낮춥니다. 편지를 바라보는 눈에는 놀람도 슬픔도 없습니다. 기다림이 끝나가고 있다는 표정입니다. 며느리는 다시 편지를 읽습니다. 한 줄, 그리고 또 한 줄. 글 속에는 원망과 미안함이 섞여 있고 끝내 말하지 못한 고마움이 조심스럽게 적혀 있습니다. 며느리는 중간중간 입술을 깨물며 숨을 고릅니다. 읽는다는 행위가 아니라 견딘다는 행위에 가까워집니다. 편지의 마지막 줄에 다다르자 손이 미세하게 떨립니다. 그 문장을 소리내어 읽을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며느리는 고개를 숙입니다. 편지가 무릎 위에서 살짝 접힙니다. 그 순간 진돗개가 아주 낮게 짧은 소리를 냅니다. 짖음도 울음도 아닌 호흡에 가까운 소리입니다. 며느리는 그제야 눈을 감습니다. 이 방 안에는 이제 숨기지 않아도 되는 마음들이 조용히 풀리고 있습니다. 무너지는 자리, 늦게 도착한 말들. 편지는 여전히 며느리의 무릎 위에 놓여 있습니다. 완전히 접지도 다시 펼치지도 못한 채 중간에서 멈춘 상태입니다. 마치 읽는 사람의 마음을 닮은 모습입니다. 방 안은 조용합니다. 조용하다는 말로는 부족할 만큼 소리가 스스로를 숨기고 있는 시간입니다. 며느리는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눈을 감은 채 편지의 마지막 문장을 떠올립니다. 글씨보다 먼저 그 문장을 쓰던 손의 떨림이 느껴집니다. 왜 그때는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말은 아주 작게 흘러나옵니다. 누군가에게 들리기를 바란 말이 아니라 안에 쌓아두었던 것을 밖으로 꺼내기 위한 말입니다. 진돗개는 며느리 옆에서 몸을 조금 더 낮춥니다. 등이 바닥에 닿을 만큼 천천히 자세를 풀어냅니다. 지금은 지켜야 할 시간이 아니라 같이 있어야 할 시간이라는 듯이요. 며느리는 편지를 다시 집어듭니다.
이번에는 끝까지 읽습니다. 중간에 멈추지 않고 숨을 고르지 않고 마치 벌을 받듯 한 줄 한 줄 내려갑니다. 문장이 끝날 때마다 가슴 어딘가가 조금씩 내려앉습니다. 미안하다. 고맙다. 그래도 한 번쯤은. 그 말들이 지금 이 방 안에서는 더 이상 글자가 아닙니다. 늦게 도착한 목소리입니다. 며느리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합니다. 편지를 가슴으로 끌어안고 천천히 몸을 접습니다. 바닥에 주저앉는 순간에도 소리를 내지 않으려 애씁니다. 하지만 숨이 먼저 무너집니다. 짧게 들이마신 숨이 길게 끊기듯 빠져나옵니다. 울음은 그 뒤에 따라옵니다. 크지 않지만 멈출 수 없는 울음입니다. 제가 너무 늦었죠. 말이 끝나기도 전에 다시 울음이 섞입니다. 후회인지 자책인지 아니면 이제야 도착한 이해인지 구분되지 않습니다. 진돗개가 몸을 움직입니다. 며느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와 옆에 앉습니다. 몸을 기대지도 떼지도 않습니다. 그 거리는 시어머니가 늘 앉아있던 자리와 비슷합니다. 며느리는 고개를 숙인 채 진돗개의 숨소리를 듣습니다. 일정한 호흡, 서두르지 않는 숨. 그 호흡이 며느리의 울음을 조금씩 낮춥니다. 이 아이만이라도 혼자 두지 말라고 그렇게 하신 거죠. 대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방 안의 공기가 그 말에 반응합니다. 부정하지 않습니다. 며느리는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눈이 붉게 젖어 있지만 표정은 조금 달라져 있습니다. 무너진 뒤에야 생기는 빈자리 같은 얼굴입니다. 편지를 다시 접어 보자기 위에 올려둡니다. 아까와는 다른 손길입니다. 숨기기 위한 접음이 아니라 정리하기 위한 접음입니다. 진돗개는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봅니다. 기다림이 끝나가고 있다는 것을 몸으로 알고 있는 듯합니다. 방 안에는 아직 울음의 흔적이 남아있지만 그 위로 조심스러운 평온이 내려앉기 시작합니다. 무너졌다는 건 끝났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야 다시 놓을 자리가 생겼다는 뜻이라는 걸 며느리는 이 방에서 처음으로 배웁니다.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올 때와 다르게 느리게 흘러갑니다.
같은 길인데도 창밖의 풍경이 조금씩 달라 보입니다. 진돗개는 뒷좌석에 앉아 창밖을 보지 않습니다. 고개를 숙인 채 차 안의 흔들림에 몸을 맡깁니다. 마치 이제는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요. 며느리는 운전대를 잡은 손에 괜히 힘을 주지 않으려 합니다. 서두르지 않는 속도로 집으로 향합니다. 도착했을 때는 해가 완전히 지고 아파트 단지에 불이 하나둘 켜져 있습니다. 현관문 앞에서 진돗개는 잠시 멈춥니다. 아주 짧은 순간입니다. 문을 내려다보고 다시 고개를 듭니다. 이번에는 앉지 않습니다. 며느리는 그 모습을 말없이 지켜봅니다. 말을 걸면 이 순간이 깨질 것 같아서입니다. 진돗개는 스스로 한 발을 안으로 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발을 자연스럽게 옮깁니다. 문턱은 그대로인데 넘는 쪽이 달라졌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온 진돗개는 곧장 현관에 앉지 않습니다. 거실을 천천히 지나 창가 쪽으로 향합니다. 며느리는 신발을 벗은 채 그 뒤를 따릅니다. 거실 한쪽 작은 탁자 위에 시어머니의 사진을 올려둡니다. 액자는 새 것이지만 사진은 오래된 그대로입니다. 진돗개는 사진 앞에 앉아 잠시 고개를 숙입니다. 냄새를 맡지도 울음소리를 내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 자리에 있습니다. 며느리는 조심스럽게 진돗개의 옆에 앉습니다. 바닥에 닿은 체온이 조금씩 전해집니다. 이제 여기에요. 말은 작고 확신은 큽니다. 진돗개는 몸을 낮춥니다. 앞발을 가지런히 모으고 천천히 숨을 고릅니다. 그 숨이 오늘 밤 처음으로 길고 안정적입니다. 며느리는 불을 하나씩 끕니다. 현관불도 거실불도. 하지만 완전히 어둡지는 않습니다. 창밖의 불빛이 집안을 부드럽게 채웁니다. 그 빛 아래에서 진돗개는 잠이 듭니다. 현관을 바라보지 않고 문을 향하지도 않은 채 지금 있는 자리를 등지고 몸을 맡긴 잠입니다. 며느리는 그 모습을 한참 바라보다 조용히 담요를 덮어줍니다. 이제 안 기다려도 돼. 그 말은 진돗개에게 하는 말이면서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입니다. 집안에는 기다림 대신 함께 있는 시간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떠난 사람의 자리는 비어 있지만 그 마음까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는 기다렸고 누군가는 늦게 도착했고 이제는 서로 같은 시간을 살아갑니다. 그 밤 집은 처음으로 조용히 숨을 쉽니다.